직업센터를 다시 해볼게요. 설명을 해줄게. 자, <clears throat> 일단은 이게 오 레벨이 돼야지 찍을 수 있으니까 얘를 삼 레벨을 먼저 찍어요. 오른쪽에 좀비를 처치했을 때 경험치 주는 거. 그리고 이제 왼쪽 두 개 중에 하나를, 두 개를 더 찍어야 되잖아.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있는데 왼쪽 걸 찍으면은 이제 그 거의 하루마다 매일매일 자원 생산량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이 엠씩 줘요. 이 엠씩 대충, 대충 이 엠씩 주고 얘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두 배씩 늘거든요. 이, 사, 육, 팔, 십으로 느나? 잠깐만요. 어떻게 늘더라? 아, 이거 네 시간, 여덟 시간 두 배씩 느는 거 맞아. 이, 사, 팔, 십육, 이십까지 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종류별로 이렇게 늘어나는 건데 이거 어차피 나중에 찍어야 되거든요. 지금 어차피 찍을 수가 없어. 왜냐면은 찍고 레벨업 올라가는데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위에 찍을 게 천지라서 지금 당장 찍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엠을 먹던가 아니면은 이제 테크 기부, 그 연맹 테크 기부할 때마다 공헌 점수 먹는 건데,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연맹 상점 있잖아요. 상점에 이 포인트를 양을 늘리는 거예요. 여기 테크에 기부를 했을 때 요거를 늘리는 거거든요. 이거를 늘리면은 이제 연맹 상점 여기에서 쇼핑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다는 거, 선택권이 좀 더 늘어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초반에 찍는다면은 내가 엄청 액티브해서 쇼핑하는데 지장이 없어 라고 하시면은 여기 급속 생산 찍으시고요. 그 다음 어차피 이것도 찍어야 되니까, 어, 찍어야 되거든요. 급속 생산을 우선권을 줄 수 있겠네요. 저는 저라면. 그러니까 무소과금이면은 접속이 그렇게 풀로 접속이 안 되면은 이거 두 배 찍는 것도 괜찮아요. 괜찮고, 그 다음 이제 오 레벨이 되면은 <clears throat> 건설 증가 이거 먼저 찍으셔야 돼. 무조건 이쪽 라인을 먼저 찍는 게 가장 좋아. 좋고, 건설 증가를 찍고 요거를 하면은 하루에 여기 체력 있잖아요. 체력 이게 칠십오로 늘어나. 하루에 두 번 주는 거. 그러니까 그냥 하루에 체력 오십을 더 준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뭐 찍어도 그만 안 찍어도 그만인데, 문제가 뭐냐면은 얘는 나중에 찍어야 돼. 필수거든요. 얘는 필수인데 얘를 밑으로 찍던지 밑에 이거 급속 생산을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초반에는 지금 할 게 많잖아. 할 게 많으니까 차라리 체력 오십을 더 받는 것도 괜찮아요. 체력 오십 받는 것도 괜찮고, 왜냐면은 지금 이미 시즌 패스를 사신 분들은 직업 스킬 초기화 책도 있고요. 직업 바꾸는 것도 있고요. 이미 다 가지고 있어요, 님들은. 이게 시즌 패스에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이미 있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갈아타면 돼요. 지금 당장 급하지 않아. 그리고 이거는 감염 확산, 이거는 아 이거 일단 이거부터 마저 할게요. 이거는 나중에 삼 주차 삼 주차에 타 서버 침공 시 그때 중요합니다. 그때 이제 목요일이랑 토요일날 타 서버 도시를 공격할 수가 있는데, 토요일은 기지를 때릴 수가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목요일날 기지는 못 때려. 기지는 못 때리고 도시를 서로 때릴 수 있어요. 이제, 이제 뭐 편법이 있긴 한데 일단은 도시를 서로 때리는데, 거기서 이제 시간당 화력을 좀 더 집중하려면은 여기 공성 마스터를 찍어줘야 된다. 그리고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이쪽 줄 지나가서 위로 갈게요. 위로 가면은 감염 확산, 이건 뭐 전투 그건데 솔직히 뭐 크게 뭐 의미는 없습니다. 이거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돼. 나 어차피 테크 때문에 요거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는 찍어야 되는 거고 급하진 않아요. 여기 건설이랑 테크 시간 증가거든요. 시간 증가인데 그냥 요거를 쓰면은 사용 스킬이야. 사용 스킬. 요거거든요. 즉시 건설. 아, 즉시 건설 아니구나. 이게 그 무료 건설 증가랑 무료 연구 증가인데, 이게 뭐냐면은 어 아니구나. 자, 여기 보시면은 기존 시간 여기에서 이만큼 빠졌잖아. 이게 정확히 말하면은 선술집 여기 보면은 무료 가속 시간 있죠. 이거에 플러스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별로 크지 않아. 크지 않아요. 크지 않아서 그냥 찍고 지나가는 정도? 이게 처음 찍었을 때 일 분밖에 안 줄고, 아, 처음 찍었을 때는 사십팔 분밖에 안 줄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해. 그 건설 시간이, 시간이 많이 드는 걸수록 효과가 애매하다고 느껴져요. 왜냐면 효과가 별로 체감이 안 되거든. 레벨이 낮으면은 체감이 안 돼서 이게 하, 일 일짜리면은 체감이 돼요. 왜냐면은 팍 줄거든. 한 시간 정도 줄면은 팍 주는데, 이거를 이런 거 봐봐. 삼십 일 이런 거 해봤자, 삼십 일에서 한 시간 줄어봤자 체감 안 된다고요. 그래서 좀 찍, 찍먹 정도만 하고 넘어가는 걸 추천드릴게. 이것도 그렇고 테크도 그렇고. 그 다음에 치료 전문가, 이거 뭐냐면은 이게 어 보자, 중독된 친구가 있나? 중독된 친구가 이거 음, 꺼놨군요, 기능을. 아무튼 얘 걸로 보여줄게. 이거 중독이요. 지금 업적작 한다고 백 짠, 찍는데 이거 한 번 비행기 갈 때마다 일씩 빠지잖아. 저거 찍으면 이씩 빠져요. 한 번 비행기 갈 때마다. 나중에 필요하긴 하거든요. 나중에 막 그 보스 한 번 치는데 막 백 스택 달고 오면은 빨리빨리 치료를 해줘야 되니까 그때 쓰이는 게 이거고, 어차피 위로 가려면 이거 타야 돼. 예, 이거 타야 되고, 그 다음 여기 즉시건설, 이거 좀 중요합니다. 얘네 둘. 왜냐면은 테크는 이백사십 분이고 두 시간, 육, 네 시간, 네 시간, 네 시간이고 얘는 두 시간이 감소돼. 매일매일 쓸 수 있거든요. 요거는 하나씩 무조건 찍고 넘어가야 돼. 찍고 넘어가는 게 좋아요. 내가 쓸 수 있는 거니까. 이거 여덟 개 슬롯 다 적용이 되는, 그러니까 여덟 개 슬롯이 아니구나. 건설 네 슬롯 다 적용이 되고 테크 두 슬롯 다 적용이 되거든요. 이거는 좀 강추, 강추. 그 다음에 이거는 어차피 찍어야 돼요. 아, 그냥 닦아놓고 얘기해서 쭉 올라와서 올라오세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거 다 찍어야 돼. 찍어야 되고, 이거는 이건 엿먹일 때 쓰는 스킬인데 지금 당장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안 찍어도 무방합니다. 이거는 무방해요. 크게 중요하지 않아. 중요하지 않고, 그 다음에 긴급 직결, 어 이거 생각보다 패시브거든요. 패시브. 패시브라서 찍어두면 좀 더 빨리빨리 댕기긴 하죠. 어, 빨리빨리 댕기고, 이제 공성 깃발은 뭐냐면은 이거는 그 공성전 할 때 서로 도시 뺏는다 했잖아. 도시. 도시를 서로 들어간다 했잖아. 그때 깃발 깔아놓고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직업 경험치이기 때문에 찍어두는 게 좋아요. 나중에 리셋 레벨 만렙 찍은 다음에는 다시 빼, 빼는 스킬. 그 다음에 우정치료, 이거는 이제 수비용. 수비용인데 뭐 하나 정도 찍어두면 좋아요. 찍어두면 좋고, 이 위에는 나중에 다시 찍을게. 지금 이게 너무 길어져 가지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이 초록색 라인 쫙 찍고요. 쫙 찍어야 돼. 초록색 쫙 찍고, 얘 취향, 얘를 골라도 되고 얘를 골라도 되고, 내가 접속 시간이 길고 참여를 많이 한다 그러면 이거를 안 찍어도 되고요. 이거 먼저 찍으시고, 그거 아니고 내가 일이 좀 바빠, 바쁠 시즌이야 그러면 이거를 오른쪽 거 먼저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초반에는 체력 오십 퍼센트 이거 무시 못합니다. 무시 못하고, 이거 나중에 찍먹만 하고 넘어가든지 안 찍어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어요. 지금 당장 필요 없어요. 이게 삼 주차 이후부터 시-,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십 렙짜리 이거 두 개는 그냥 찍으면 좋고 안 찍어도 무방하고, 그 십오 렙 얘가 중요해. 얘는 좋아요. 많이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패시브 왔다 갔다 빨리 하는 거고, 이거는 연맹에서 몇 명만 좀 들고 가주면 좋은 거. 그리고 이십오 렙 이거는 피리 세 개 마스터 해야 될 거. 피리 세 개 마스터 할 것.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엔지니어는 일단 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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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니어 초반이에요. 엔지니어 초반용, 초반용 요까지만 할게요.